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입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 중 일곱 개를 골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에 나오는 작품들 이외에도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게임을 소개하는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살펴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오늘은 어떤 게임들을 준비해왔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입니다. 대전격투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의 아이피를 사용한 수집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원작에서 등장한 여러 캐릭터를 팀으로 편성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류나 킹 같은 등급으로 나누어진 익숙한 캐릭터를 수집한 뒤 세 명의 메인 캐릭터, 한 명의 후보 캐릭터와 지원 캐릭터를 통해 파티를 편성하고 레벨 장비 기술 등의 육성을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서 싸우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를 모아 스킬을 사용한다거나 필살기를 연계해 콤보 형식으로 발동할 수도 있고 접속하고 있지 않아도 재화를 수급해주는 방치형 시스템과 수행 아레나 원정 비경 수련 같은 컨텐츠도 존재하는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꽤 괜찮은 타격감이나 귀여운 캐릭터 비주얼을 비롯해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야 하는 큐티이 콤보 시스템 등 나름의 장점들을 여러 가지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비슷한 종류의 게임이 워낙 많아 색다른 점을 찾기 어려웠으며 국내에서 스트리트 파이터를 모르는 게이머는 거의 없겠지만 인기 자체는 생각보다 낮기 때문에 아이피 파워가 애매하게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가볍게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작품이었으니 스트리트 파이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수집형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오인격입니다. 호러를 소재로 한 서바이벌 멀티플레이 게임으로 데드바이 데이라이트의 라이트한 버전 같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유저들끼리 네 명의 생존자와 한 명의 감시자로 나뉘어 시작한 뒤 생존자는 탈출을 위해 해독기를 찾아 탈출해야 하고 감시자는 이러한 생존자를 잡아야 하는 일종의 술래잡기 같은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캐릭터들마다 각각 특성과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면서 다양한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또한 호러 소재의 게임인 만큼 무섭게 쫓아와 공격하는 감시자를 만날 때의 긴장감이나 반대로 생존자를 기절시키고 의자에 묶어 날려버릴 때의 쾌감 등 여러가지 특징으로 인해 매니아층이 상당히 많은 모습이었고 명탐정 코난, 약속의 네버랜드, 데스노트 같은 다양한 작품들과 꾸준한 콜라보를 통해 익숙한 모습의 스킨을 볼 수 있다거나 여러가지 모드를 비롯해 과금이 없어도 게임 진행에 크게 문제가 없다는 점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고인물 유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가 감시자가 되어도 나를 농락하면서 여유롭게 즐기는 생존자를 만날 때가 있는 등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은 편이었으며 홍보를 많이 하는 게임이 아니라 신규 유저가 적다는 점 등 나름의 단점도 많은 작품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데바데 같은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공포를 소재로 한 술래잡기 같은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오인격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데드셀입니다. 높은 난이도와 퀄리티 있는 도트 그래픽으로 사랑을 받은 로그라이크와 메트로베니아가 섞여있는 장르의 게임으로 만 이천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유료 버전과 넷플릭스 회원이라면 무료 플레이가 가능한 버전까지 두 개가 존재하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공격 구르기, 점프 등 간단한 조작을 통해 적을 처치하며 진행하는 액션식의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적들의 공격이 상당히 강력하고 템포도 빠르기 때문에 매 순간 긴장감과 적절한 판단력 및 순발력을 요구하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도전 욕구를 상당히 자극하고 있어 몰입도가 높다는 점이나 세 가지의 스탯과 다양한 무기 및 아이템을 비롯한 여러가지 디버프도 존재하고 디엘씨인 리턴 투 캐슬바니아도 즐길 수 있어 오랜 시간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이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도트 그래픽의 매력을 잘 살리고 있는 비주얼과 스토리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으며 중간에 난입하는 엘리트 몬스터를 만날 때의 긴장감을 비롯해 보스를 공략하는 재미 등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어 꾸준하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니 컨트롤이 중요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유료 게임이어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데드셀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입니다. 싱글플레이 기반의 턴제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유저 간의 경쟁도 없고 오로지 혼자서 스토리를 즐기면서 캐릭터를 육성하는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네 명의 메인 파티원과 두 명의 서브 파티원으로 팀을 편성해 캐릭터를 교체하며 싸울 수 있는 익숙한 턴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버프, 디버프 상성 등 여러가지를 신경 써야 하는 전략적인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둥글둥글하고 깔끔한 그래픽의 게임 비주얼과 과거, 현대, 미래까지 세 가지의 시공간을 넘나드는 독특한 스토리를 비롯해 메인 스토리 이외에도 서브 스토리나 어나더 던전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즐길 수 있다는 점과 각각 다른 개성과 특징을 지닌 많은 종류의 캐릭터와 특성이나 클래스 체인지 같은 여러 육성 요소 등의 장점도 존재해 매니아들 사이에서 좋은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 중 하나인데요. 거기에 더해 테일즈 시리즈, 페르소나, 크로노 크로스 등 다른 작품의 캐릭터를 만날 수 있는 콜라보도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으니 턴제 알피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스토리가 매력적인 싱글플레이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워처 오브 렐름입니다. 판타지 세계관의 전통적인 타워 디펜스 장르 게임으로 가볍게 한 판씩 플레이하기 좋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등급으로 나누어진 다양한 영웅들을 수집하고 파티로 편성한 뒤 스테이지에 입장해 공격해오는 적들로부터 수정을 지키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영웅마다 다른 공격 범위나 물리 마법 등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등장하는 적들을 파악하고 위치를 잘 선정해서 배치해야 한다거나 비행 타입은 지상 유닛으로 방어할 수 없어 마법이나 활을 사용하는 영웅을 이용해야 하며 탱커와 힐러를 조합해 길목을 막아야 하는 등 스테이지마다 전략적인 플레이를 체험할 수 있어 몰입감이 높은 게임이었는데요. 또한 자동으로 스킬을 발동하는 캐릭터도 존재하는 반면 스킬 위치를 지정해 사용하는 영웅도 있어 이를 잘 활용해야 하는 점이나 위치 변경을 위해서는 일 분가량의 쿨 타임이 존재하는 등 여러가지 요소로 인해 적당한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었고 캐릭터의 등급과 레벨이나 진급 같은 육성 요소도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플레이도 가능해 보였는데요. 다만 수집형 게임인 만큼 높은 등급의 캐릭터를 뽑기 위해서는 과금이 조금 필요하다는 점이나 배속이 최대 두 배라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타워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몰입감이 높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워처 오브 렐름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오드마입니다. 귀여운 바이킹의 모험을 다룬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으로 앞으로 달려나가며 함정을 피하고 등장하는 적들을 물리치는 익숙한 어드벤처 스타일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뛰어난 색감을 잘 살린 동화 같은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으며 여러 개로 나누어진 챕터와 만나는 몬스터를 처치하고 점프를 잘 활용해 함정을 피하면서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동전 보석 등을 모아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사라진 마을 사람들을 찾는다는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동물을 타고 빠른 속도감을 체험할 수 있는 스테이지나 여러 오브젝트를 잘 활용해 조금 난이도가 높은 특별한 방에 입장할 수도 있는 등 다채로운 플레이도 체험할 수 있었으며 각 챕터 마지막에 등장하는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보스의 패턴이 변하기 때문에 그 패턴을 파악하고 공략하는 재미도 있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다만 초반까지만 무료라 엔딩까지 보기 위해서는 오천오백 원을 주고 게임을 구매해야 한다는 점과 전투보다는 맵에 존재하는 여러 함정을 피하는 플랫포머 게임 특유의 모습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추가적인 과금이 없는 유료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몰입감 높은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오드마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애프터워입니다. 멀티플레이 기반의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으로 괜찮은 그래픽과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이었는데요. 게임은 매칭에 참여한 뒤 오 대오로 싸우는 일반적인 슈팅 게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꽤 준수한 비주얼과 조준만 하면 자동으로 총을 쏘는 이지 모드와 조준부터 쏘는 것까지 직접 조작하는 고급 모드로 나누어져 있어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수류탄이나 앉기 치료 등의 액션도 존재하고 헤드헌트, 제어백, 팀 데스매치 같은 여러가지 모드와 일반적인 주무기, 보조무기, 근접무기를 비롯해 의상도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취향에 맞게 꾸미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다만 시즌제로 진행되는 배틀패스와 등급으로 분류된 장비 등 과금 시스템이 꽤 많았다는 점이나 너무 적은 유저수 등 단점도 여러 보이는 작품이었지만 그래도 비주얼이나 조작성 등이 준수하기 때문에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았으니 모바일 슈팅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멀티플레이 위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애프터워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로 일곱 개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재미있어 보이는 게임을 찾으셨나요? 만약 아쉽게도 그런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서 매주 많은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천천히 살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눌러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